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3월 10일 월요일입니다. 7시 59분 지나고 있습니다. 상쾌한 월요일 되시고요. 최고의 한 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암호화폐가 보시는 것처럼 낙폭이 한 10% 전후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비트코인도 1억, 방금 말씀드린 순간 1억 2천이 좀 무너질 그런 상황까지 놓여 있습니다. 야, 1억 2천. 1억 2천. 근데 지금 왜 그런지 제가 이따 하나하나씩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가격을 뭐 볼 것도 없이 전반적으로 10% 전후로 이렇게 빠지고 있고, 우리 리플 같은 경우도 아까 한 5% 정도까지 잘 좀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반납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S의 공포가 뭐냐면 stagnation 하고 inflation 이것의 합성어는 뭔가요? 네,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 물가는 올라가는데 경기는 둔화된다. 그것의 핵심이 2월 CPI 발표에 이제 있을 텐데, 2월 CPI 발표는 12일 한국 시간으로 밤 9시 30분입니다. 이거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뭐 광고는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아까 댓글에 뭐 필요하신 분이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 댓글을 보세요. 오늘 광고는 댓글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중요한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커피잔, 소주잔 뭐 다 여기 댓글로 가름할 것이고, 그리고 고량주 과정도 궁금하신 분들 여기 댓글에 다 있어요. 댓글 제가 고정을 해둘 테니까 오늘 광고는 댓글로 가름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5년 3월 12일 한국 시간 밤 9시 30분에 이제 발표가 됩니다. 여기가 중요한데, 이번 주 또 다음 주 계속 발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3월도 정말 험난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3.0, 2.9, 그러니까 이제 2.9만 나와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만약 2.8이 나온다면 이제 안도 랠리가 나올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3.0, 0.1 높아진다면 조금 아쉽지만 뭐 한 대 맞고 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이상으로 상회한다면 좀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간단하게 한번 내막을 볼까요? 어쨌든 간에 지금 CPI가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랬다는 거. 만약에 자, CPI마저 높게 나온다면 고물가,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의 가능성에 힘이 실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 자, 이번 주 일정은 19일, 아니 그러니까 다음 주네요. 19일은 다음 주고 이번 주가 하나하나씩 해결하시죠. 네, 일단은 CPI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렇게 지난 7일에는 제롬 파월 의장이 경제 낙관론을 그래도 이야기했기 때문에 겨우 이제 맞긴 했지만 한번 여러분이 한번 객관적으로 잘 판단해 보십시오. 일단은 뭐 제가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전에 불확실성을 이 시장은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12일 CPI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일단은 지금 좀 불확실해요. 그래서 불확실성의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일단 제롬 파월 미국 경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언급한 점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장을 안심시킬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그래서 자, 고용지표, 그러니까 12일에 CPI. 지금 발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12일 CPI, 그 다음에 19일 FOMC, 이것은 이제 새벽 3시, 또 잠 못 이루는 밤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28일 PC, 이것도 마찬가지로 21시 30분, 이렇게 굵직한 것은 12일, 19일, 28일. 그리고 19일에는 일본 금리 발표도 있고, 이런 것들이 우리 2월 달에는 그래도 싸움을 무난하게 뭐 삼승 1무 또는 뭐 그 이상으로 헤쳐나갔다고 생각하는데 3월에도 또 이렇게 큰 빅매치가 있어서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12일, 19일, 28일. 그래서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조금 가라앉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뭐 시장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는 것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ETF인데요. 뭐 완전히 뭐 이게 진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찾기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도 느낄 수 있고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 새벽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경제 어떤 발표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것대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리플만의 호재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 머릿속으로 잘 정리하셔야 돼요. 정리해 보시고, 그리고 분명히 좀 물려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죠. 네, 그런 분들은 길게 보실 때는 상반기, 하반기 길게 보신, 만약 2025년을 통째로 보고 있다면, 네, 상반기 때는 물량 확보, 하반기 때는 결실, 뭐 이런 식으로 가시던지, 조금 더 세분하고 싶으시다면 4분기로 나눠서 1분기 때 이렇게 평단 관리, 물량 정리, 그다음에 뭐 2쿼터 때 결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던지, 다양한 전략과 전술이 사용 가능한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지금 당연히 가격이 이렇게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분이 좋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기회는 늘 스스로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기회의 절정은 시간이 지나면 아, 저 때가 기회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네, 지금이 그런 타이밍일지 아니면 더 봐야 될지, 그것은 여러분 판단에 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책 글귀 중에서 비트겐슈타인이요. 알고 있던 것도 체계적으로 정리해라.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힘은 새로운 정보의 획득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데서 온다. 리플에 접목을 시킨다면 리플에 어떤 새로운 호재가 있을까? 또 언제 어떻게 오를까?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정보, 우리가 리플의 호재라고 알고 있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는 정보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ETF, 그 다음에 법적 리스크 해제, 뭐 아니면 준비금도 가능하다면 준비금까지도 한번 적어볼까요? 일단 이거 두 개, 준비금은 이제 나중에 생긴 거니까 차치하더라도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정보 아니겠습니까? 네, 이것을 희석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다양한 전술과 전략들을 세력들은 써먹을 겁니다. 왜냐면 가격이 떨어지면 아무 생각도 나지 않거든요. 왜 아무 생각도 나지 않냐면 패닉 셀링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닉 셀링이라는 것은 쫄아서 판다는 건데, 이 라인을 터치하면 이 라인이 패닉 셀링 라인이에요. 그래서 뭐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를 터치하면. 반대로 이 here 라인, 여기를 터치하면 사람들이 열광합니다.
지금 그 반대 수준 여기에 와 있다는 거, 여기 이 부분에 와 있다는 거 한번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이야기, 리플 5,000원 시대가 오나요? 리플 5,000원 시대 오겠죠. 리플 5,000원의 시대는 옵니다. 제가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리플 5,000원 시대는 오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겁니다. 리플 5,000원 시대는 오는 것이 아니고요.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설령 나중에 5,000원이 됐다고 하더라도 뭐 여러분이 다 털려 있거나 아니면 동참하지 않고 있거나 그러면 무의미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면서 현명한, 여러분은 저보다 훨씬 더 현명하신 분들이시니까요. 네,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에는 그렇게 굵직한 이슈, 이번 주 다음 주 그렇게 이슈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리플의 6시간 보기 낫겠네요. 리플의 지금 단기 저점이 3,000 볼 때마다 까먹네. 3,095원, 3,095원. 자, 관세비 맞았을 때 3,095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렇게 겹 악재가 나와서 2,914원 한 번, 두 번. 지금 그건 거의 비슷하게 왔거든요. 거의 비슷하게 왔는데 CPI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아까 말씀드린 12일에 이번 주 수요일에 밤 9시 반에 있을 그 CPI는 상당히 중요하다. 네, 상당한 분수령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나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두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될 때, 안 될 때, 잘 될 때, 안 될 때. 그러나 저는 진짜 이번 CPI는 그래도 견조하게 나와서 네, 좀 그래도 장에 희망을 좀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안한 장세는 늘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안 좋을 때가 있으면 좋을 때가 있고, 좋을 때가 있으면 안 좋을 때가 늘 있습니다. 지금은 안 좋을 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승부처는 늘 이렇게 떨어진 곳에 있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분의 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서 주위에 휘둘리지 마시고 나만의 투자 철학 다 있으시죠? 네, 잘 한번 여러분의 위기를 여러분의 기회로 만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나고 나서 지금 살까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뭐 광고는 따로 하지 않고 댓글로 가름하겠습니다. 이렇게 멘트하는 게 좋겠네요. 저도 여러 가지 고심을 했는데 뭐 어디서 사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가격이 떨어지는데 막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저도 눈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댓글로 가름하겠습니다. 고량주 과정 가입하신 두 분 환영하고, 네, 또 그 과정 궁금하신 분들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특강 올려놨거든요. 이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상쾌한 한 주 되시고 체계적으로 잘 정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12시에 뵙겠습니다.